좋아. 예. 감성돔 미역국 가져왔습니다. 와, 기름 둥둥 뜬 거 보이지? 자, 한 잔 먹어보시다. 시청자님들, 짠. 시청자님들 반갑습니다. 간딱입니다. 와, 오랜만에 진해 왔습니다. 진해. 내 놀이터 아닙니까, 진해. 자, 오늘은 매일 통영 가다가 진해 행암에 있는, 예, 포시즌 2호, 예, 요 2호 타고 감성돔 카고 낚시 한번 가보시다. 아, 또 많이 춥다. 자, 출항 시간은 6시, 입항 시간은 변경됩니다. 한두 시, 오후 한두 시 물때 봐가지고 가보시다. 아따 미끄럽다. 자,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시청자님들. 자, 여기는 행암에서 한 40분 정도 가량 오면은 거가대교가 있습니다. 예, 거가대교 근처 다리발 밑에서 감성돔 카고 낚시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매일 통영 가다가 막 얼굴 다 타쁘고 막 입 다 지고 막 감기 몸살 걸리가 지금 요즘 막 컨디션 별로 안 좋습니다. <laughs> 자, 요 다리발 밑에는 물이 엄청나게 셉니다. 예, 카고망을 50호, 예, 50호 사용해야 됩니다. 예, 50호. 자, 오늘 미끼는 크릴, 옥수수 이렇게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열심히 해갖고 좋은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채비는, 자, 용성 시파크, 자, 용성 시파크 2.5호 4m 50짜리 2대, 닐 4000번, 예, 원줄 4호, 목줄 4호, 예, 감성돔 바늘 6호, 예, 카고망 50호, 예, 목줄 길이는 한 대는 1m 40, 자, 한 대는 쌍바늘, 예, 1m 60에 1m 30 이렇게 두 개 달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자, 강시 없나? 감성돔. 자, 좀 다시 가지고.
첫 캐스팅 갑니다. 감시 없나? 감시 없나? 좋았어. 자, 감시 밥 먹을 때 됐다, 이제. 아, 물이 조금씩 올라가네. 아침에 또 이 똥 틀 때 또 한 마리 온다, 이. 그 새끼가 요거는 짧게. 아, 요한님 물로 안 줬네. 아침에 깜빡했네. 아, <laughs> 요한님 간단히 왔습니다. 자, 시원한 물 한 드시고 고기 시원하게 옷 한번 주이소. <laughs> 아닙니까, 형님? 시원하게 간이 맞네, 물은. 아, 먹고. 아닌데. 한 마리 왔습니다, 형님. 한 마리 왔습니다, 형님. 그렇지, 그렇지. 한 마리 왔어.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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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옳지, 옳지. 좋다. 아따. 그래, 그래. 어허, 꾹꾹 방, 꾹꾹 방다. 많이 먹었습니다. 좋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하하. 고맙습니다, 형님. 헤헤. 헤헤. 예. 한번 했습니다, 시청자님들. 아, 좋다. 에. 자, 공기 빼는 법 시작 한번 더 보여드릴게. 하나, 둘, 셋, 네 번째 대각선으로 배를 살짝 눌려가지고. 됐어. 됐어. 했어, 했어. 하하, 참네. 요한이 딱 아침에 물 한 잔, 시원한 물 한 잔 막 드리니까 한 마리 바로 주시네. 와, 깔짝깔짝하네. 나 해마 걸린 줄 알고 가만히 있었거든요. 예. 아니, 그, 툭툭, 툭툭 이라는 게 그러고, 바로 천지 말했지.
한 마리 왔습니다. 아, 왔습니다. 아, 깔짝이 깔짝. 아, 센다. 와, 옆에가 또 왔다, 옆에 거도. 걸린다. 아, 옆에 거도 띠줄어던데, 금방 똑같이 던데, 감시질인데. 오늘 시원하게 안 가가네. 와.
몇 마리 잡아야 돼. 또 다음 주 내일 또 이리 막 일로 온다.
그렇다. 자.
간이 맞네, 간이 맞아.
간이 맞아, 간이 맞아. 와, 이게 무슨, 아까 똑같네. 톡톡. 헤헤. 왔어. 그렇지. 공기 빼는 거.
고등.
자, 철수하시더. 시청자님들. 철수해가지고, 오늘은 집에 가가지고 먹방 한번 찍으시다, 시청자님들. 맛있게 썰어가지고, 먹어보시다. 집에 가시다. 철수.
아, 이거 이렇게 한번 딱 봐.
시청자님들, 자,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해가지고 오늘 두 마리 잡았으니까, 자, 두 마리 이제 잡았으니까 한 마리는 미역국, 감성돔 미역국, 한 마리는 회가 무시다. 그래야 되겠다. 큰 거 이거는 미역국, 이거는 미역국 하고, 한 마리는 세 등분. 와, 살 좋다, 살 좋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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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기름이 잘합니다. 와, 이거는 미역국 감성, 이게 이제 감성돔 미역국 할 거. 자, 참기름이나 들기름 조금 넣으시고, 넣고, 그 다음에 미역, 불린 미역, 볶아줍시다, 볶아줍시다. 그 다음에 물을, 자, 그러면은, 잠시, 좋아, 예, 예, 다진 마늘, 직간장, 됐어. 와, 더 멋지게 됐네. 와, 좋았어, 좋았어. 완성. 오케이. 이거 이제 중불이 좀 놔두면 되겠다.
감성돔회 완성. 자, 한 잔 먹어보시다. 시청자들. 짠. 야, 뱃살을 보자. 와. 짠. 좋다. 와. 감성돔 미역국 가져왔습니다. 와, 기름 둥둥 뜬 거 보이지? 시청자들. 와, 감성돔을 막 살한 거를 미역국 끓여 뿐다. 와, 살이 땡글땡글합니다. 와, 와, 끝났다. 와, 와, 아, 죄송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도 잡아가 혹시 고기 좀 많이 잡으면은 한 마리 매운탕보다는 요 감성돔 미역국 한번 푹 끓여가지고 저희 1시간 구웠습니다. 1시간. 1시간 푹 구웠거든요. 한번 식구들이랑 같이 한번 드셔보시지. 진짜 맛있습니다. 구수하고 담백하고. 와, 이 대박이다. 와, 와, 이 뭐라 해야 되지? 시원하면서 담백하고 고기는 살아있는 거를 바로 이렇게 음식을 만드니까 살은 땡글땡글합니다. 이야, 역시.
와, 진짜 담백하네. 느끼지 않고. 와, 맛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깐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